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엔 김밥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김밥이랑 유부초밥. 네. 우리 백 선생님은 뭐 이거 밥 해가지고 대충 밥 뭐 양념 해가지고 김에다가 밥 넣고 이거 재료 그냥 손질해가지고 넣으면 김밥이죠 뭐. 쉽죠? 네, 우리 백 선생님은 쉬운데 저는 김밥을 많이 안 해봤습니다. 네, 그래서 오늘 이 김밥을 한번 만들어 보는 과정을 한번 담아 보겠습니다. 맛이, 맛은 있겠죠? 네, 이렇게 재료는 단무지, 어묵, 햄, 우엉, 맛살. 네, 그리고 남는 거는 이게 유부초밥을 좀 만들려고 유부초밥도 샀고요. 그 다음에 김. 김은 두 번 구운, 두 번 구운 김이 좋은 것 같더라고요. 네, 이렇게 해서 재료. 네, 김밥을 지금부터 만들어 볼 건데, 김밥 하면 제일 중요한 게 뭐겠어요? 네, 밥이죠. 네, 밥이 잘 돼야 김밥이 맛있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, 어, 쌀을 바로 안 얹히고, 어, 물을 좀 넣어서 쌀을 조금 불려놔요. 한 십 분 정도, 한 십오 분, 십 분, 이십 분 정도 불려놓고 그 다음에 밥을 할 겁니다. 요렇게 해두면 또 맛이 있더라고요. 이렇게 밥이 될 동안 저는 요 나머지 재료들을 가지고 우엉 볶아주고 어묵도 볶아주고, 네, 햄도 볶아줘야 되고 단무지랑 맛살은 그냥 넣고요. 네, 이러면 되죠? 네, 일단 그러면 밥이 되는, 밥을 안 쳐놓고 요리를 한 개씩 해보도록 할게요. 기대되죠? 네, 저도 기대돼요. 네, 이제 아까 준비한 재료들 중에 오뎅, 햄, 우엉 요 세 가지는 볶아줘요. 네. 아무래도 그냥 생거로 먹는 것보다는 볶는 게 낫겠지요? <laughs> 별건 없어요. 그냥 이렇게 볶아가지고 뭐 우리 백 선생님 말대로 그냥 뭐 그냥 다 잘라가지고 그냥 이렇게 볶으면 돼요. 기름 좀 두르고. 네. 팬이 없어서 한 개씩 볶아서 이렇게 하려다가 저는 또 그냥 이렇게 뭐 남자잖아요. 예, 남자들은 또 이렇게 그냥 한 번에 그냥 이렇게 재료 다 넣고 볶아요. 소리 한번 들어보실래요?
어때요? 네. 맛있을 것 같나요? 네, 이렇게 지금 오뎅도 살짝 탄 것 같지만 탄 건 아니에요. 네. 네, 밥이 다 됐습니다. 김밥에 들어갈 밥이 다 됐어요. 네, 밥이 다 됐으면 저는 참기름을 살짝, 참기름을 살짝 넣어주고요. 소금, 소금을 살짝 넣어서 밥을 볶아주면 됩니다. 자, 아, 볶은 게 아니고 이제 섞어줘야죠. 네, 재료는 아까 그 보시면 단무지, 맛살, 햄, 오뎅, 어묵, 햄, 오뎅, 어묵은 같이 볶다 보니까 좀 섞였습니다. 그러고 보니까 오늘 계란을 안 넣었어요. 계란을. 아, 지단을 해야 되는데 까먹었네요. 뭐 지단 없이 그냥 싸볼게요. 네, 이렇게 김에 밥, 단무지, 햄, 맛살, 오뎅, 어, 우어, 저기 이거 뭐죠? 우렁인가요? 우렁 아니죠? 이거 뭐죠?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요. 우럭인가요? 오, 이게 뭐 갑자기 이름이 생각이 안 나네요. 네, 아무튼 우로 시작하는 이거 그 끈적끈적한 거 많이 먹죠? 네, 이렇게 넣어서 밥을 넣어서 밥이 좀 뜨겁다 보니까 김이 약간 이렇게 오그라드네요. 아, 이거를 또 어떻게 밥을 좀 식혀서 해야 되나 봅니다. 자, 우선 일단 첫 번째 김밥입니다. 싸 보겠습니다. 맛있을까요? 아우, 저는 굉장히 맛있을 것 같습니다. 네. 그럼 이 김밥에, 아, 그리고 김밥 양념할 때, 네, 참기름, 소금 여기다 안 넣었어요. 그리고 여기 끝에다가 잘 말리라고 우리 백 선생님은 물을 묻히라고 하더라고요. 네, 이렇게 힘들구만요. 네. 자, 유부초밥 아까 했던 걸로 네 개만 해봤어요. 아유, 혼자서 요리하랴 동영상 찍으랴 두 가지를 동시에 못하겠네요. 자, 유부초밥 아까 그 양념 넣어서 이렇게, 이것도 맨손으로 잡으면 안 되겠죠? 자, 김밥도 이렇게 했고요. 자, 이제 김밥이랑 썰어서 여기에 접시에 그 예쁘게 데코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시간은 한 얼추 한 시간 걸렸네요. 뭐 밥하고 재료 볶고 뭐 밥 양념하고 말고 뭐 하는데 한 시간 정도 걸렸거든요. 그 고수님들이 보기에 이 정도면 어떻게 성공했나요? 잘한 거예요? 자, 그러면 이제 김밥을 맛있게 썰어서 담아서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.
와, 짜잔! 이 김밥맛 실화인가요? 실화 맞아요. 맛있어요. 어때요? 이쁘죠? 아, 계란이 안 들어가서 조금 아쉽네요. 음. 근데 지금 제가 이 계란은 아무, 김밥은 아무래도 이 꼬다리 아니겠어요? 꼬다리가 아, 기가 막힙니다. 나만 맛있는 건 아니겠죠? 자, 이렇게 아주 예쁘게 너무 맛있게 잘 됐습니다. 오늘 성공했죠? 이 정도면? 혼자서 남자가 이 정도로 이렇게 예쁘게 김밥을 싸면 아무래도 저도 이제 요리사를 해야 되나 봐요. 여러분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구독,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 김밥 맛이 완전 끝내주는구만요. 와, 이거 진짜 내가 산 거 맞는지 모르겠네요. 여러분 오늘은 김밥을 맛있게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. 같이 영상 보시죠.